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탐구하는 미탐TV입니다. 이 영상은 미주은TV와 제휴를 통해서 저희 미탐TV와 함께 실시간 동시에 송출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 우량주 분석 코너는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이 아니라 데이터에 기반해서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보고 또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종목들도 좀 소개하는 그런 코너입니다. 그래서 당장 지금 사라는 의미가 아니니까 여러분들 잘 판단하시고 스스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플러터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 회사인데요. 아마 처음 들어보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ticker는 FLUT, 플러터라고 하는 걸 쓰고 있고요. 이 회사는 이제 스포츠 베팅하고 게임 분야에서는 상당히 선두 기업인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회사입니다. 이 회사에 대해서 좀 하나씩 데이터를 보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러터 엔터테인먼트 최근 주가 흐름을 좀 보면요. 이 회사는 이제 2024년도에 상장을 해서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뉴욕 거래소에 상장을 했고 상장을 한 200달러대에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다가 이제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았고 그 이후부터 이제 주가가 올라서 지금 최근 52주 최저가 대비해서는 62% 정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제 주가가 한 280달러대 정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이 회사 보면 이제 요때 이제 주식시장이 좀 조정을 받았을 때죠. 그러니까 작년 말 12월부터 1월, 2월 이렇게 주가가 쭉 조정을 받았을 때 그때 주가가 변동폭이 상당히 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 정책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영향을 되게 많이 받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런 어떻게 보면 온라인 카지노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정부가 이 산업을 키울 거냐, 아니면 축소할 거냐, 아니면 세금을 어떻게 매기냐에 따라서 정부에서 라이센스를 주는 사업이기 때문에 상당히 정부 정책이 이 회사에 되게 기업 가치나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 그래서 그런 관련 법규나 법안들이 움직이는 방향성, 뉴스 이런 것들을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훨씬 더 민감하게 좀 봐야 되는 그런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 회사는 이제 미국하고 영국 이런 등에서 스포츠 베팅, 그다음에 iGaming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엔터테인먼트 기업이고요. 2024년도 1월 달에 이제 뉴욕 거래소에 이제 상장이 됐습니다. 이 회사가 보면 이렇게 뭐 미국에서 이제 스포츠 베팅이랑 iGaming 선도하고 있는데 요 대표 브랜드가 있어요. 그래서 팬듀엘이라고 하는 요 대표 브랜드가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사이트에서 좀 가져와서 캡처해드렸는데 요게 이제 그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보면 스포츠들이 있죠. 뭐 농구도 있고 뭐 축구도 있고 야구도 있고 뭐 그다음에 뭐 NFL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이런 베팅을 하는 거예요. 누가 이길 것인지, 그러니까 어떤 경기에서 누가 이길 것인지 그걸 베팅해서 그 베팅에 따라서 이제 금액을 나눠주고 본인들은 중간에 이제 수수료를 떼는 거죠. 그래서 뭐 아무리 뭐 한쪽에만 베팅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배당률이나 이런 것들이 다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중간에 이런 회사가 돈을 잃을 가능성은 거의 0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거래만 많이 되면 돈을 버는 그런 구조가 되죠. 증권사하고 비슷하죠. 그러니까 고객이 돈을 번 사람도 있고 잃은 사람도 있지만 증권 거래소는 거래를 시켜주면서 돈을 벌잖아요. 똑같이 이런 회사들도 그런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경마 이런 거 뭐가 핵심 베팅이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카지노를 하고 있고, 판타지 스포츠가 있는데, 이 판타지 스포츠는 뭐냐면 스포츠에서 약간 좀 확대된 부분인데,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실제 선수들을 가지고 팀을 이렇게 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팀을 꾸려가지고 뭐 만들어서 이제 스포츠 경기를 하게끔 하고, 근데 그 실제 경기에서 그 선수들이 되게 많이 활약을 하면, 네, 그 활약한 선수들이 많으면 그런 거에 맞춰서 베팅을 이제 금액을 돌려주는, 네, 당첨금을 주는 이런 형태가 이제 판타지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스포츠하고 경매는 실제적인 스포츠와 경매를 가지고 베팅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회사가 미국 내 스포츠 베팅 점유율로는 52% 정도, 아이게이밍에서는 한 26% 정도 차지하고 있어서 상당히 미국 내 스포츠 베팅 점유율에서는 되게 높습니다. 뭐 경쟁사로는 뭐 드래프트 킹스나 이런 데들이 있는데 매출액으로는 플러터가 훨씬 더 높습니다. 높고, 그거는 나중에 경쟁사 화면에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현재 요 사업이 미국 시장에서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이 전체 매출의 한 46% 정도 차지하고 영국 등 다른 데가 한 54% 차지하는데, 성장률로만 보면 미국이 전년 대비 18% 정도 성장했기 때문에 사실상의 이 플러터 엔터테인먼트의 성장을 미국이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미국은 이쪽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지금 열어주고 있는 쪽이에요. 온라인 베팅 시장 쪽을 많이 열어주고 있으면서 산업이 상당히 크게 지금 활성화되고 있는 이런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연간 전체적으로 보면 한 8에서 10% 정도 성장하는 이런 움직임인데, 어쨌든 미국이 상당히 중요하다. 근데 최근에는 보면 이제 영국하고 호주에서 온라인 도박 규제 강화 움직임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이 영국이나 글로벌 매출 성장에 좀 제약이 있는 이런 형태가 이 기업의 하나의 리스크라고 볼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회사, 그러니까 이제 국가의 정책이나 이런 세금이나 또는 이런 규제나 이런 것들이 따라서 주가가 급등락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지금 돈을 잘 벌고 있더라도 그런 리스크의 뉴스가 나오면 상당 부분 큰 타격이 있을 그런 리스크는 좀 감안하면서 투자를 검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성장 동력이 미국이고, 미국은 지금 상당히 풀어주고 있고 되게 좋은 쪽이라서 미국 시장에서의 성장과 경쟁력 확보가 플러터 엔터테인먼트에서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량기업인가 이렇게 보면 상위 24%에 속하니까 아, 그렇구나, 우량주 정도에는 속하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요 삼각형. 제가 요 삼각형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요 삼각형이 초기 성장주에 나오는 특징이다. 그래서 이 기업이 엄청 성장하기 전에 요 형태일 때 주가가 많이 오르고 나중에는 점점 점점 수익성도 좋아지고 독점력도 좋아지는 이런 케이스로 이제 성장주에서 어느 정도 우량주가 되면 이제 그래프가 요렇게 요렇게 오각형으로 이제 그려지는 거죠. 지금은 삼각형, 요 삼각형이기 때문에 점수가 낮고 24%에 속하지만 실제로는 성장주로서는 상당히 좋은, 성장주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최근 1년 동안의 스마트 스코어를 봐도 알 수 있겠죠. 네, 14점에서 지금 60점까지 올라왔으니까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60점 자체만을 보면 아, 이게 뭐 점수가 높은 건가 하지만 이렇게까지 급등하는 성장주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빠른 성장주구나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제가 영상 한 뒷부분 말미에 이런 삼각형으로 나타나는 플러트를 어떻게 골라내는지를 뒤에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면 이러한 종목들을 또 찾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clears throat> 우량기업인가 우리 이제 재무 차트를 정해서 볼 텐데요. 연간으로 좀 봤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흑자 전환을 했고요. 올해는 이제 매출액이 한 23%, EPS는 4.7달러 올라서 1800% 정도 엄청나게 급등하는 거죠. 근데 이 퍼센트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어떤 의미냐면 흑자 전환했기 때문에 작년에 기록한 0.24달러가 대비 성장률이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기저효과라고 하는데 이게 기본 베이스가 된 데의 값이 너무 낮기 때문에 지금의 4.7달러가 엄청 퍼센트로는 무지하게 많이 보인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근데 흑자 전환하면 2, 3년 정도는 이 퍼센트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EPS 성장률이 플러트는 한 굉장히 높을 가능성이 높고 뒤에 이제 또 데이터가 나오니까 좀 체크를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업이익률이 6.7%고 순이익률이 3.6%인데 과거에 보면 이게 좀 많이 벌어져 있죠. 벌어져 있다가 순이익률이 지금 회복이 되면서 이 격차가 좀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 마진율이 더 좋아지고 EPS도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과거에는 영업의 손실 때문에 영업이익률 대비해서 상당히 상대적으로 좀 낮았다. 그래서 과연 영업의 손실이 무엇이고 이게 계속 발생하고 이게 퍼센트가 높을 건지 요건 이제 우리가 숫자 데이터를 통해서 재무제표에서 좀 살펴봐야 되겠죠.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이 이제 2025년도 3월 31일 연환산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4분기 합산한 데이터인데 얘가 이제 9억 6천만 달러고 순이익이 6억 2천만 달러예요. 그러면 요때에 비하면 이제 점점 줄고 있죠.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 여기 요 차이는 지금 한 7억 달러 정도가 났는데 지금은 뭐 한 4억 달러 정도 나나요? 그 정도 차이니까 지금 줄고 있는 게 지금 나타나고 아까 앞에 있는 차트에서도 이제 이게 줄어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그 차이를 우리가 살펴보면 영업 외 손실이 지난 분기에는 그러니까 지난 2024년 12월 말 연환산 기준으로 4억 8천만 달러였는데 올해 1분기 기준으로는 이게 9,600만 달러로 약 뭐 한 4억 달러 정도 줄었죠. 그러니까 그 정도가 상당히 갭이 줄은 거고. 두 번째 금융비용을 보면 금융비용도 약간 줄긴 했습니다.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러면 금융비용은 앞으로 계속 발생할지는 차입금을 보는 거고요. 차입금이 변동이 없으면 나간다고 봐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영업 외 이익이 왜 이렇게 많이 줄었을까? 그럼 앞으로는 이제 발생하지 않을까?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 두 가지로 좀 살펴볼 건데, 오른쪽에 보시면 첫 번째 쉬운 차입금 먼저 볼게요. 차입금이 지금은 73억 달러 정도 있어요. 그래서 아직 큰 변동은 없기 때문에 금리에 따라서 조금은 다를 수 있지만 금융비용이라고 하는 한 4억 달러 정도 수준은 발생할 것이다. 그 정도의 갭은 영업이익과 순이익에서 발생할 것이다 라고 보는 게 합리적. 그다음 두 번째, 영업외이익이 과거에는 4억 달러까지 막 이렇게 갔다가 지금 갑자기 확 줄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이유냐, 이제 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은 이제 좀 어려운 개념이긴 한데, 이 재무제표에서 저기 전자공시에서 제가 찾은 건데 옵션 부채가 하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이제 팍스라는 회사하고 플러터라는 회사가 이제 인수하는 과정에서, 합병하고 인수하는 과정에서 옵션을, 그러니까 이제 플러터엔터테인먼트 주식을 살 수 있는 옵션을 줬어요. 그래서 옵션을 줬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 옵션을 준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떤 특정 가격에 살 수 있게 준다는 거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 회사를 살 수 있는 가격을 만약에 뭐 200달러에 줬어요. 그러니까 200달러에서 팍스라는 회사가 이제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플러터라는 회사 입장에서는 이 회사에 나중에 주식을 주거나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부채로 이렇게 잡혀 있거든요. 옵션이라는 게 그걸 나중에 뭔가를 갚아줘야 되는 부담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부채로 갖고 있는데, 그걸 우리가 팍스가 가지고 있는 옵션에 대한 부채다, 팍스 옵션 부채라고 지금 썼는데, 요게 이제 여기 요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돼 있는데 문제가 어떤 게 발생하냐면 200달러에 준다라고 돼 있었는데 주가가 300달러가 됐어요. 그러면 요 회사 입장, 팍스 입장에서는 옵션이 100달러 정도의 주당 이익을 볼 수 있는 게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만큼 플러터는 부채가 늘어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손실이 발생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마만큼의. 근데 만약에 주가가 300달러가 아니라 350달러가 됐어요. 그러면 이 차익이 더 많이 발생하잖아요. 근데 팍스 옵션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유리해지지만 플러터 입장에서는 그만큼이 더 부채가 늘어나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요거를 공정가치 평가 손실에다가 반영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공정가치 평가 손실의 옵션을 반영할 때는 옵션 가격이 여러 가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많이 여러 가지 걸 가지고 종합적으로 계산해요. 그러니까 이 회사가 앞으로 벌 이익, 그 다음에 옵션이 실행될 가능성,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주가의 변동성 이런 것을 반영해서 옵션의 가격을 설정하거든요. 근데 장기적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플러터 엔터테인먼트가 돈을 더 잘 벌고 주가가 더 많이 오를수록 이 옵션의 가치는 오를 수밖에 없고, 왜냐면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이니까 옵션의 가치가 오른다는 얘기는 플러터 입장에서는 공정가치 평가 손실이 이런 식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멈춰 있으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요 퍼센트가 이제 계속 오르면 또 추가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플러터 엔터테인먼트가 앞으로 주가가 계속 오른다 그러면 이 회사는 영업의 이익에서 요 손실이 계속 발생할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요거는 평가 손실이기 때문에 실제로 캐시 플로우가 나가는 손실은 아니에요. 평가 이익. 우리가 주식 샀을 때 주식을 안 팔면 평가 손실이잖아요. 평가 이익도 마찬가지잖아요. 이익이 났어요. 근데 내가 안 팔면 평가 이익이잖아요. 내일 만약에 주가가 떨어지면 다시 없어지는 손실이기 때문에 이거는 캐시 플로우가 반영이 되는, 캐시가 아웃되는 손실이 아니에요. 그래서 현금 흐름표상에서는 이 부분이 다시 반영이 돼서 현금 흐름에는 더 플러스가 돼요. 제가 현금 흐름표 미주초 강의할 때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공정가치 평가 손실이 미치는 영향들이 있다. 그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 그래서 이 부분들은 손익계산서에선 반영하지만 현금 흐름은 실제 유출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영하지 않는다. 그래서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손익계산서 상에는 앞으로 영업의 이익과 금융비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금융비용은 특히 차입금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 금액이 거의 비슷하게 갈 거고, 영업의 이익은 플러터의 주가가 하고, 그러니까 쉽게 정리해버리면 플러터의 주가가 오르면 이 영업외 이익 손실에서 발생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평가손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손익계산서에서는 이걸 줄이지만 실제로 캐시 플로우는 아웃된 게 아니기 때문에 캐시 플로우 상으로는 되게 좋을 것이다. 요렇게 일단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좀 어렵죠? 이건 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14억 5천만 달러, 투자 마이너스 6.5억, 재무 마이너스 5.5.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게 좋은 현금 흐름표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현금 흐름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실제로 보면 순이익이 6.2억 달러인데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14.5억 달러잖아요. 여기 보세요. 네. 이게 큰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큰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아까 순이익에서 순이익을 줄인 애들을 다시 더해줘야 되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비용이 그러니까 이제 현금에 안 나갔는데 비용으로 친 것들을 다시 더해준 게 영업활동 현금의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공정평가 이익 또는 공정평가 손실이거든요. 그래서 공정평가 손실이 발생해서 순이익을 줄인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캐시가 나간 게 아니고 그 금액을 더해줘야 돼요. 아까 예를 들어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5억 달러 정도 나갔잖아요. 4억, 5억 달러. 그럼 5억 달러를 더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캐시 플로우 상으로 보면 한 14.5억 달러 정도를 냈고, 요 밑에 보시면 잉여현금이라고 free cash flow라고 있는데 이것도 한 10억 달러 되니까 상당히 캐시 플로우 상으로는 좋은 거예요. 그래서 현금 창출력이 되게 좋은. 그래서 저희 아까 삼각형에서 오른쪽 하단이 현금 창출력이 여기가 뽀족하게 나오는 이유가 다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들은 상당히 뭐 영업의 손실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이거는 오히려 플러터가 잘 될 때 발생해요. 플러터가 잘 안 돼요. 주가도 떨어지고 실적도 나빠져요. 그러면 공정가치평가가 이익이 발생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회사 입장에서는 영업의 손실이 현재 옵션에서 발생하는 거는 손실이 나는 게 이 회사가 잘 되고 있다라는 증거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네, 최근 주가 예상 실적 보면 네, EPS랑 이런 것들이 쭉 잘 가고 있고, 이제 그거에 비하면 주가의 변동성 상당히 좀 심한 이런 편이죠. 대신 이제 올라오는 것도 상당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죠. EPS나 이런 것들이 움직임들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성장률을 보면 이제 올해 1800%, 이제 흑자 전환한 다음에 올라와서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 EPS가 74, 50, 49%가 엄청나게 높은 거죠. 네, 성장률이. 그러니까 매출액 성장률에 비하면 EPS 성장률이 엄청 좋아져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은 왜냐하면 일반적인 어떤 게임에 대한 알고리즘이나 칩이나 또는 이런 것들이 다 세팅되고 나면 그다음부터 투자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매출이 늘면 순익률의 개선으로 엄청나게 빠를 수 있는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2027년도에 성장률이 한 자릿수 밑으로 떨어지는 것은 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이 부분들은 저희가 뭐 주간 단위로 계속 저희 사이트 오셔서 실적 체크하시면서 이 부분의 성장률이 한 두 자리로 회복되느냐, 이런 컨센서스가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훨씬 더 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눈여겨보시면 좋겠고요. valuation으로 보면 과거 이게 한 최근 1년치인데 이때 이제 저평가됐고, 최근에 한 2025년도 한 2월 달부터 6월 달까지는 보면 매우 저평가에서 지금 계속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꽤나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까 저점 대비 60%가 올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고점을 뚫지 못했지만 여전히 매우 저평가 영역에 있다. 그래서 적정가가 이 정도 라인인데 장기적으로는 아마 이렇게 회복해서 가지 않을까. 근데 이제 중간에 앞서 말씀드린 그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 정부 정책이라는 형태 바뀌면 뭐 주가 빠지는 건 뭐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일단은 제일 지금 현재 중요한 시장이라서 미국에서 이러한 시장들에 대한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 검색해 보시거나 또는 뭐 관심 분야를 등록하셔서 거기에 대한 레터들을 좀 받으시면 조금 팔로우하기가 좀 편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valuation으로는 지금 매우 좀 저평가돼 있고, 주가 EMA로 보시면 네, 요때 좀 신호가 좋은 신호가 발생해서 현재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사이트로 이동해서 같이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검색을 플러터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네. 어제는 이제 0.3% 올랐고, 네, 신호가 어제 저희도 처음 나왔네요. 매수 신호가 네, 어제 7월 9일, 네, 촬영이 저희가 10일 날 하고 있는데요. 7월 9일 날 종가, 7월 9일 날 어제 매수 신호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아마 8일 날 종가로 해서 9일 날, 네, 개장 전에 알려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이제 매매도 좋고 뭐 수급도 좋고 valuation도 맞으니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는 것도 좀 재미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경쟁사 부분을 좀 이렇게 눌러보면 이 형태를 좀 볼 수 있는데, 아마 드래프트킹스는 오히려 우리나라에도 많이 소개가 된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 뭐 배당주로도 소개되고, 배당주 맞나? 하여튼 소개가 많이 됐던 그 기업 중에 하나인데, 플러터엔터테인먼트 아마 처음 들어보실 텐데 여기 매출액 사이즈로 보면 완전 또 의외죠. 드래프트킹스가 4분기 합산 매출액 기준으로 했을 때 50억 달러인데 얘는 140달러, 거의 한 3배 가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PER이 플러스고 드래프트킹스는 마이너스잖아요. 요 얘기는 드래프트킹스는 아직 4분기 합산이 적자란 얘기고 얘는 흑자란 얘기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드래프트킹스가, 아니 플러터 엔터테인먼트가 드래프트킹스보다는 더 우량한 기업이다. 드래프트킹스가 궁금하다면 눌러보시면 돼요. 이렇게 누르면 볼게요. 31점이네요. 매매 신호가 나온 적도 없고, valuation도 고평가고, 스마트 스코어도 보니까 이렇게 조그마죠. 아까 저희가 플러터 같은 경우에는 얘를 쌓은 정도로 이렇게 이만했잖아요. 그러니까 드래프트킹스보다는 플러터가 훨씬 더 이쪽 부분에서는 이게 뭐죠? 뭐라고 해야 돼요? 좋은 기업? 네, 투자 가치가 조금 더 높은 기업? 네, 이렇게 현재로서는 그런 사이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쟁사 메뉴를 좀 활용하시면 네, 여러분들이 또 현재 이 회사의 위치, 네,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만약에 게이밍을 내가 뭐 하고 싶다 그러면 이쪽 분야의 플러터엔터테인먼트 이런 것들을 관심 종목에 이렇게 해서 쭉 설정하셔가지고 이렇게 그룹 추가 누르셔서 나는 게이밍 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게이밍. 네. 이렇게 등록하면 내가 게이밍에 추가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추가하고 제가 하나만 더 아까 추가해 볼까요? 아까 드래프트킹스가 DK인지 아닌가요? 네, 드래프트킹스를 누르고 제가 하트를 눌러보겠습니다. 얘도 게이밍에 넣을게요. 그래서 두 개를 넣고 얘를 한번 제가 관심 종목에 들어가서 원스톱 진단에 들어가면 이 메뉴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게이밍이 생겼죠. 게이밍을 누르면 여기 보면 네, 저희가 네, 간단히 눌러보면 플러터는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네, 플러터는 여기 있고 드래프트킹스는 여기 있네요. 차이가 많이 벌어지는데, 그러니까 플러터는 뭐냐면 스마트 스코어, 이게 우량기업이냐를 나타내거든요. 이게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싸냐, valuation 싸냐 비싸냐 보면 얘는 저평가. 그래서 사실 여기에 있는 애들이 가장 투자 1순위 기업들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2순위가 여기 좀 비싸더라도 좋은 기업. 요런 기업들은 이제 성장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드래프트킹스는 한 3순위 정도 되는 거니까 두 개만 놓고 보자면 투자 매력이 플러터가 좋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관심 기업들을 가지고 비교하고 싶다 그러면 요렇게 설정하셔서 관심에 들어오셔서 여기 네, 간단히 보시면 되고, 자세히 누르면 이걸 이제 전체를 다 좀 이제 설명해주는 이런 형태들이 됩니다. 그래서 요 기능을 좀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그 드래프트킹스 같은 기업, 아니 저기 플러터 같은 기업을 발굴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발굴에 오셔서 요거 누르시면 돼요. 발굴 성장주. 요거 누르시면 그런 형태로 나타나는 애들이 쭉 나옵니다. 여기 보면 뭐 도어대시도 역시 마찬가지 주가 되게 많이 오른 기업이죠. 그러니까 이 회사도 보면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그 다음에 뭐 카바나 이 회사도 뭐 많이 올랐던 기업, C라고 하는 기업도 많이 올랐고, ticker는 여러분들 여기 클릭하시면 들어가면 안에 심볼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되고요. 여기 좀 내려보시면 여기 플러터 엔터테인먼트라고 딱 바로 나오죠. 그래서 얘도 역시 이런 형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기업들이 그런 유형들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하나씩 좀 분석하면서 저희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알려드리면서 또 다른 기업들을 이렇게 뭐 좀 확장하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기업들을 하나하나씩 좀 분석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우량주 발굴 코너를 통해서 이런 기업들 하나하나씩 좀 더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